신발 좀 보라색 같은 거 없나? 아, 이걸로 해야겠다, 이걸로. 오! 이거 어때요? 할로윈 컨셉으로 갑시다. 아직 할로윈 아니지만. 좋아, 낙찰! 옷을 다 바꿔야겠구만. 이뻐, 이뻐. 진짜 요정 같다. <clears throat> 귀걸이? 아! 깜빡했다. 우선 다른 애들 입히면서 확인해볼게요. 자, 다음.
Yuna.
자, 다음.
Wadisa.
다음 레솔이. 밥 먹고 집합.
Oh.
아, 밥 먹다 집합. 얼굴 분장? 얼굴 분장도 확인해볼게요.
Wishakam.
우리 애기. 오! 우리 애기 해적할까? <laughs> 해적이랑, 오, 이건 뭐야. 이거 막 백작 같은 거랑 해골이 있어요. 약간 드라큘라 백작 할까? 피부 하얘가지고 드라큘라 하면 어울리겠다. 오! 진짜 있네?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진짜 해골 됐어. 하지만 이건 좀 이상하니까. 모자는 한번 볼까? 야, 너 입술 왜 그래? 모자. 우와! 아! <laughs> 귀여워. 아, 이거 해적 모자네. 드라큘라는 없나 봐. 그럼 해적, 해적으로 바꿀까? 컨, 딱 컨셉이 있는 게 좋지. 아주 좋아. 해골 하자고요? 알았어. 귀엽다, 귀여워. 오싹, 오싹. 어, 이거는 약간 신발이 안 어울리는데? 이거 백작 신발 같은데? 신발은 내가 따로 해야 되나? 신발은 그러면 <laughs> 공룡발. 아, 옷을 하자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자는 거야, 지금? 해골 음. 검은 신발. 이렇게? 와, 야, 진짜 할로윈 느낌 난다. 액세서리 한번 봐야겠다. 할로윈. 어, 오싹오싹 없네요. 해골 신발 없어요. 아까 신발 하나밖에 없었어요. 약간 드라큘라 그 복장에 어울리는 신발밖에 없었어요. 따다다. 자, 다음은 레미니. 빠밤, 빠빠바. 할로윈 느낌 난다. 이렇게 하니까. 따다따다다다. 오, 좋아. 오, 둘이 느낌 비슷해.
Ronky? Ew.
자, 다음 레미니. 빨리 오세요. <clears throat>
Pawaba? Freba.
안녕.
Mm.
<clears throat> 한번 볼까? 뭐가 있는지? 오, 야, 공주가 있어, 공주. <clears throat> 월면님 감사합니다. 엘사다, 엘사. 무슨 색이 좋을까? 색 조합이 다 이상한데? 그나마 이 색이 제일 낫다. 곤듀, 곤듀. 모자. 호박곤듀다! 호박곤듀! 뭐가 좋을까? 야, 왕관 같은 게 없네. 액세서리. 어, 공주 귀걸이. 이런 거 해야지. 귀찌. 월면님 감사합니다. 귀찌. 어, 이런 것도. 꽃목걸이 어디 갔어? 안 보이네? 안 보이네? 귀찌 해주고. 귀찌 뭔지 모르세요? 노란색. 이거, 이거. 일 번, 이 번. 일 번이 나은 것 같은데? 오, 노란색, 약간 그, 그거 같다. 그, 미녀와 야수에 나오는 그 여자. 그 사람 옷 같아.
신발도, 오, 이거 좋다. 오, <clears throat> 머리? 뿌까? <laughs> 공주머리. 아, 진짜 트루디. 진짜 빼박 트루디다. <clears throat> 공주머리. 오, 이거 좋다. 어? 오! 이게 있네? 올백 어때요? 왕관 있어.
음.
오! 진짜 왕관 있어. 오, 이거 완전 좋은데? 이쁘죠? 오, 좋아. 머리 염색? 약간 좀 갈색으로 할까? 오, 야, 이, 이, 이 머리 좀 괜찮은데? 신데렐라 같아, 진짜. 어때요? 지금? 오, 야, 이쁘다. 메이드 같다고요? 우리 곤드님 무시하는 겁니까? 갑자기 카레 먹고 싶네. 아, 개 땡긴다, 카레. 아, 나 갑자기 배고파졌어. 아, 여기서 바로바로 바- 변경이 가능하구나. 오, 이렇게. 눈썹 색깔? 오케이. 눈썹 색만 좀 자연스러운 걸로. 눈썹 색깔 뭐 하죠? 어, 이렇게 하면 되겠다. 오, 오, 야! 개 이뻐! 야, 무슨 어린애한테 이런 분위기가 나오냐?
음.
진심 개 이뻐. 오, 쩔어. 좋았어. 다음은, 야, 기대주다.
Huh. Hmm.
기대주야, 기대주. 크, 최강 마틸다. 우리 틸다 뭐 입혀도 이쁠 것 같은데. 뭐 입힐까요? 의사 선생님? 나, 교복. 오, 교복. 오케이. 교복 색깔은, 오, 야, 삥, 삥꾸? 난 이것도 마음에 드는데. 어떤 게 제일 이뻐요? 옷걸이가 좋네. 이거? 오케이. 화장을 뭐 해야 되지 않을까? 분장을? 어, 아, 그흠.
어디였지? 그흠. 화장 하나씩 할까요? 오, 야, 이거 좀 분위기 있는데? 아까 요정, 아, 야, 지- 개 이상하다. 안 해, 안 해.
Hmm.
어? 잠깐. 돌아와! 어, 됐다. 어, 놀래라. 뭐, 머리는, 어, 학생 교복이니까 머리 검정색으로 바꾸는 거 어때요? 이때만. 검정. 진짜 학생. 하랭님 감사합니다. 머리도 바꾸자. 와, 씨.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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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뻐. 이 머리 어때요?
Hmm.
이뻐. 투톤 이런 거 하지 말고 그냥 검정색으로. 심즈의 흔한 애셋 낳은 어머니래. <laughs>
Ah.
아, 학생답게 검정 머리로 하는 거예요. 어때요? 치마 너무 짧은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좀비가 찢었어요. 완전 무릎 끝까지 닿았는데. 신발도 컨버스 이런 거. 아, 진짜 학생 같다. 섀도우를 진하게 하라고요? 이게 피부 스킨 때문에 섀도우를 해도 잘 안 보여요. 어, 보이네? 오, 야, 이거 이쁘다. 오, 야, 이거 리얼 개 이쁜데? 오, 액세서리는 추가된 거 없고요. 제가 추가한 거밖에 없어요. 아이템 필터링. 카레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 있네, 거미. 아, 옷 때문에 티가 안 나.
Hmm.
아, 극혐. 이거, 아, 이거 귀가, 이거 귀걸이 이쁜 건데 티가 안 나네?
나도 이런 귀털 귀걸이 사고 싶다. 속눈썹 사라졌어요. 어, 야, 너 어디 갔냐? 눈썹 어디다 팔아먹고 왔어? 어, 너 왜 없어졌지? 아, 저 안경 때문에? 아, 나. 귀걸이. 이 정도면 됐어?
Oh.
이 정도면 됐겠죠? 아, 여기 막 다리에 멍도 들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네. 안녕. 야, 금뚱. 우리 금뚱이는 머리 볼까? 아까 전사 있던데. 야하! 아, 커플이어서 커플로 맞춰도 될 것 같은데? 오, 야, 뭐 닌자도 있다. 야, 멋있어. 커플? 커플 갈까?
아하.
커플 좋지. 오, 야, 진짜 커플 같다. 머리도 좀 오랜만에. 아, 이 머리도 괜찮은데. 머리가 괜찮은 게 없어. 야, 이거 약간 그 셰프 중에 그 셰프 닮은 것 같아. 머리가 괜찮은 게 없어. 이게 제일 이뻐, 머리가. 이 머리? 아, 이 머리 좀 뭔가 이상한데. 소는 같아요. 어, 소예요.
아.
어, 이찬호. 이찬호 셰프 닮았다. 이렇게 할까요? 아, 이거 몸 줄이고 싶다.
예. 음.
좋아요? 오케이. 머리가 너무 길다고? 머리카락을 잘라줄 수가 없어. 아, 스파르타도 괜찮은데. 아, 스파르타! 자, 레옹이, 마틸다, 레미니, 레이니, 레소리. 야, 레소리만 약간 좀 개그 아니냐? 야, 이거 레, 이거 약간 레소리만 개그야, 혼자. 다른 사람 개 이쁜데. 어? 야, 레소리 이거 이대로 냅둡니까? <laughs> 이거 귀여워요? 그냥 냅둬요? 오케이. 그러면은, 어우, 야, 어우, 쉣. 모자라도 씌워주고 싶은데. 야, 이거 도둑 같다, 도둑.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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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악동이니까? 아, 근데 한번 해적, 해적 한 번만 해봅시다. 해적 해보고, 해적 한번 해보고, 해적 어딨냐? 또 색깔이 있어요. 해적도 나쁘지는 않은데. 해적 해골. 채팅창에 한번 써주세요. 투표 기능 이용하지 말고 그냥 써주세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뭐가 더 많이 보이나. 악. 해골, 해골. 아, 해골이 많네요. 해적보다 해골이 압도적으로 많네. 알겠어. 그러면은 해골 하다가 중간에 한번 해골, 해적으로 바꾸는 걸로 합시다. 오케이, 그만. 그만, 그만, 그만. 그만, 블라인드 당한다. 중간에 바꿀게요, 중간에. 그, 백작은 그 아무런 특징이 없어요. 그냥 옷에, 그냥 신발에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해밖에 안 보인다고? 난 다 보였어! 좋았어. 야, 뭔가 진짜 느낌 산다, 이렇게 하니까. 얼굴 분장 지우면 해골을 한 이유가 없죠?
One new sharp Lego!
오! 야, 진짜 할로윈 같아. 아, 집이 좀 할로윈 분위기 났으면 좋겠는데 분위기가 안 나네. 아까 채팅창에서 알타 죽을 틸다라고. 아우, 야, 너 왜 이렇게 이쁘냐, 너. 어, 어, 역시, 어, 순간 나 보는 줄 알았어. 진짜. 내가 만든 심이지만. 이쁘다, 너.
Mm.
레옹이, 이거 할로윈 옷으로 맞췄어요. 할로윈. 온 집안이. 오, 얘도 이거 되게 잘 어울려. 어, 안녕하세요. 아, 별로네요. 안녕히 가세요. 할로윈 별장을 만들자고? 아, 가함, 괜찮다. 음, 가함. 어, 이거 과자를 집어들 수 있네?
Floopy. Uh.
과자 집어들어봐.
<laughs> Wadida.
어, 깜짝이야!
Oh, uh, uh.
아, 놀래라. 아, 이게, 이- 아, 이게, 이게 할 때마다 이런가? 과자 집어들어봐, 너.
Lire.
오, 오, 이게 이렇게 효과가 있나봐. 너도. 어!
몇 가지나 있는 거야, 이거? 얘들아, 다들 과자 하나씩 먹어봐. 그림은 계속 바뀌고 있겠죠? 어우, 저거 싫어. 아, 욕 안 합니다. 크흠. 먹어봐. 오야야야야야야.
Thanks. Banjimpo.
과자 하나씩 먹어, 사탕.
Ah!
<laughs> 아, 귀여워. <laughs> 보고 웃는데? <laughs> 놀란 거 보고. 다 같이 사진 찍자고? 아, 이게 사진을 찍으려는 게, 찍는 게 좀 어렵거든요?
Ah, Emsa.
Ooh, Barig. <laughs> Oh.
아, 사진 찍는 걸 어떻게, 자리를 잡고서는 제가 찍어야 되는데, 그러면 여기 할로윈 분위기 나게 좀 꾸미고 찍읍시다.
Arvini. Usharp Kumiao.
할로윈. 할로윈. 아우, 여기 다 변하고 난리 났네. 이거를 여기다 놓고, 여기다가도 <clears throat> 복사 놓고, 여기서 딱 찍는 거지. 벽지 같은 건 안 나왔나? 할로윈? 나올 리가 없겠지? 없네요. 챗. 아! 거미줄 같은 거 달아주자. 파이어, 파파, 파이어.